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유바이오로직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 분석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유바이오로직스 전반적으로 현재 강하게 현재 상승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첫 번째 이슈는 8월 29일 나왔던 이슈인데요. 국내 첫 알츠하이머 백신 효과 입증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고요. 자, 두 번째 이슈 같은 경우는 10월 21일 날 나왔던 이슈죠. 유티프 시주 멀티 도주 수출용 백신의 한국 품목 허가 신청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살모넬라 균에 의해 발병되는 장티푸스를 예방하는 백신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자, 세 번째 이슈입니다. 10월 11일 날 나왔던 이슈죠. 한국당뇨협회와 업무협약 체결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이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동사는 국제백신연구소 지원으로 개발한 개량형 경구용 콜레라 백신 유비콜 S를 처음 출하했다. 이번 출하된 유비콜 S는 아프리카 니제르에 공급한다. 물량은 약 107만 도즈이다. 유비콜 S는 기존의 유비콜 플러스보다 생산 수율을 40% 늘릴 수 있는 신규 콜레라 백신입니다. 유바이오로직스는 빌 게이츠죠. 쉽게 말하면 게이츠 재단인 게 빌 게이츠 재단 지원으로 4년여 만에 새로운 백신 개발에 성공했다. 최근 아프리카는 콜레라 감염이 증가해 백신 부족 상태가 발생했다. 동사는 세계적인 콜레라 백신 부족 상황에 유비콜 S의 출시로 콜레라 백신 수급이 개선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이런 내용도 있고, 자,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한국당뇨협회와 당뇨병 환자의 건강관리, 삶의 질 개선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유한양행은 한국당뇨협회 공식 후원업체로서 혈당 유산균, 당큐락을 활용해 당화혈색소 인지 캠페인 등을 후원하고 있다. 한국당뇨협회는 당뇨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으며 당뇨관리 예방을 위한 전문 콘텐츠를 발행하며 당뇨 환자와 가족들이 올바른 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세미나 캠페인을 열고 온라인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한림대 얘기가 있는데요. 한림대는 지난달 26일에서 27일 미국 매사추세츠주 우스터에 위치한 매사추세츠대를 방문해 글로벌 의료 AI 분야의 인재 양성을 위한 협의를 진행했다. 이번 방문은 지난 5월 한림대와 매사추세츠대 의대 간 체결한 업무 협약 후속 작업이다. 이번 교류에서 방문단은 테렌스 플로테 매사추세츠대 의대 학장과 제론 앨리스 부학장, 자틴 다베 교수 등 주요 관계자들을 만났다. 이들은 의료와 인공지능을 결합한 공동 연구와 보건 의료, 디지털 헬스케어 등 글로벌 의료 기술 개발을 위한 협력을 추진하고 있다. 자, CG바이오는 지난 5에서 6일까지 인도네시아 그랜드 머큐어 발리 스미냐 호텔에서 Meet the Master in Bali 세미나를 열었다. 동사는 CG바이오는 주최한 이 세미나는 자신들이 최신 임상 경험을 나누는 글로벌 학술 세미나이다. 지난해부터 척추, 외상, 상처 관리 분야를 넘어 미용 성형 분야로 확장을 진행하고 있다. 이번 세미나는 유럽과 중동, 남미를 포함한 전세계 의료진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했다. 의료진들은 발리에 있는 CG바이오의 medical aesthetic 클리닉인 뉴룩을 방문해 실제 임상시험에서 시술 과정과 적용 사례를 관람했다. JLK는 신경 영상 분야 세계적 석학으로 꼽히는 데이비드 셸링거 하우트 미국 텍사스대 MD 앤더슨 암센터 관련돼 가지고 교수팀과 계약을 체결해 미국 남부지역 거점을 확보하게 됐다. 셀링거 하우트 교수는 정기적으로 신경영상 분야를 발표하는 관련 분야 최고 권위자로 거론되고 있다. 그는 매사추세츠 종합병원과 하버드대 의대를 거쳐 MD 앤더슨에 합류했다. MD 앤더슨 암센터는 1971년 미국 국립암치료센터에서 암치료 프로그램에서 지정한 최초의 종합암치료센터 중 하나이다. 다양한 분야의 세계 정상급 의료진을 갖춘 것은 물론 전 세계 암 환자들이 찾는 대표 암센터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전반적으로 이제 이런 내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사가 한국당뇨협회, 그러니까 동사 그리고 유한양행의 한림대, CG바이오, JLK 관련돼 가지고 업무협약 체결했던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유바이오로직스 오늘 보시게 되면은 자, 12,550원에 마감했습니다. 현재 완전 저점 위치는 아니지만 박스권 구간에서 현재는 바닥을 한번 다지고 두 번 바닥 확인 상태에서 강하게 반등하고 상태입니다. 대략적으로 매물대 위치는 현재 구간에서 대략적으로 11,500원부터 13,000원 구간까지 현재 매물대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하려면 대량 거래가 수반된다는 거죠. 대량 거래가 수반되지 않은 상태에서 매물대 돌파한다. 그러면 일부 좀 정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매물대 맞고 다시 반락이 나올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보유자분 같은 경우는 여기서 대량거래 터져야만이 이 매물대를 통과하는 과정에서 대량거래 터져야만이 홀딩하시고 대량거래 터지지 못한다. 그러면 매물대 맞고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 매물대를 돌파하려면 대량거래 터져야 된다. 그렇지. 대량거래 터지지 못하면 일부 우리 주식 농민께서 같이 정리하는 것도 일부 정리하셨다가 반락이 나온 시점에서 다시 잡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12,550원인데요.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자, 13,000원 됐습니다. 2차 저항대 14,000원 구간 되어 있고요. 14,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1,500원, 그 밑에 10,500원과 9,500원, 8,500원 구간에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고 나서 재매수 위치는 종합분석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12,000주를 팔았는데 전반적으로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38만 2천 주를 샀는데 최근에 강하게 사고 있죠. 금투 같은 경우는 트레이딩 투신은 사고 있고 연기금 사고 있고 사모펀드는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참고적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신과 연기금을 A주시하세요. 가장 든든한 수급 주체가 바로 투신과 연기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투하고 사모펀드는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기 때문에 트레이딩에서 순매수로 전환되는지 A주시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험은 전반적으로 계속 관망하고 있는데 관망에서 현재 입지가 들어오는지 A주시하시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투신과 연기금을 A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1.50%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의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는데요. 동사는 자, 최대 지분율 바이오노트에서 현재 20.1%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 되어야 된다 했습니다. 동사 바이오노트에서 현재 20.1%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최대 지분이 조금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동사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680억 원대에서 올해 1000억 원대, 내년도에 1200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88억에서 올해 240억 원대, 내년에 340억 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키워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 계속 적자였다가 드디어 올해 180억 원대 흑자 전환 turnaround 된다 보시면 되겠고, 내년도에는 당기순이익 340억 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실적은 괜찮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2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을 하겠습니다. 작년 2분기 영업이익 20억 원대, 3분기 30억 원대 적자 전환됐고요. 4분기에 다시 100억 원대 흑자 전환됐습니다. 올해 1분기 24억 원 흑자였고요. 2분기는 작년에 20억 원 흑자 대비 올해 2분기 16억 적자 전환됐습니다. 3분기는 다시 좋아지죠. 작년에 32억 대비 올해 105억 원 흑자 전환, 4분기 작년에 104억 원 대비 올해 135억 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3분기, 4분기 실적은 상당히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내년도에 상당히 큰 폭으로 실적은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부채비율은 40%대, 유보율은 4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27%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PER, 일반 제조 평균 영업이익률의 대략적으로 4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931원, BPS는 4106원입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지나간 과거는 단순 참고하고 미래를 보고 투자를 했습니다. 내년도 예상 EPS 931원이기 때문에 1000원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0원이면 현재 PER 12배 구간에 있습니다. 싸다 비싸다? 당연히 싼 겁니다. 적정 valuation PER 20에서 25배 정도 충분히 가는 겁니다. 현재 주가 위치는 PER 12배 구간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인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적정 주가 수준 얼마나? 우리 주식 농부님께서 직접 계산기 두드려 보세요. 931원 곱하기 20에서 25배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대략적으로 2만원에서 25,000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위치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동사는 어떻습니까? 중소형 바이오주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꾸준히 실적이 나오는 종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valuation도 싼 편이고요. 전반적으로 재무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전반적으로 조금 조금씩 사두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매출 비중 같은 경우는 자, 유비콜 플러스 쪽에서 현재 94.2%, 나머지 필러 쪽에서 4.2%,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콜레라 백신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를 움직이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스탁 옵션만 있고 최근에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 일부 열려있긴 하지만 최근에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 가능성은 높지 않다. 동사는 꾸준히 현재 실적이 나오는 몇 안 되는 중소형 바이오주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기능성 화장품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이오로직스 오늘 종가 12,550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현대라운드 현재 순매수 중이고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12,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12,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BPS가 13.9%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3분기, 4분기 그리고 내년에도 전반적으로 실적은 꾸준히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한국당뇨협회와 현재 업무협약 체결했다 관련돼 가지고 유비콜 S 출시로 인해서 콜레라 백신에 대한 부각이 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64.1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59.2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목표 주가 1차는 14,000원이고요. 14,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손절 라인으로 되어 있지만 여기는 재매수 위치입니다. 1차 재매수 위치는 11,500원, 2차 재매수 위치는 1,500원 구간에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유바이오로직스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